자, 이백칠 번이 스타트예요. 그죠? 이백칠 번. 자, 합시다. 자, 일단은 탄젠트가 양수예요. 영부터 이 파이 중에 탄젠트가 양수고, 그 다음에 어, 루트 이의 사인 플러스 일이 음수일 때 어, x값의 범위가 이거다 라고 했을 때 영, 알파부터 베타까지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고, 우선은 얘는 뭐 그릴 것도 없어요, 사실은. 왜냐면 탄젠트가 음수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얘는 몇 사분면하고 몇 사분면 얘기하는 거예요? 일하고 삼 사분면 얘기하는 거죠. 일단 이렇게만 체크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 다 얘기하는 거니까 영부터 이 파이까지 딱 한, 한 바퀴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쟤를 해야죠. sin x가 얼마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요거 찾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사인 그래프 그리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사인 그래프 그리면은 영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이렇게 그려서 여기까지 이 파이까지 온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자, 그럼 해당하는 부분 꼬불꼬불로 표현해 볼게요. 작은 거니까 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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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 시, 시작! 자, 자, 하자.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어, 참. 그래, 나 혼자 놀 거야. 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찾고 여기 찾아야 되는 거죠. 여기 찾고 여기 찾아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못 찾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를 이용했냐면 루트 이분의 일을 이용했죠. 그럼 사인이 루트 이분의 일 되는 값은 얼마입니까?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길이가 사분의 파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길이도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파이가 되는 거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사분의 오 파이가 되겠네요. 요 길이 그대로 더한 거 되는 거니까. 됐죠? 그 다음에 요 길이 그대로 빼는 거 되는 거니까 여기 얼마 되는 겁니까? 사분의 칠 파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x값의 범위는 사분의 오 파이부터 얼마까지? 사분의 칠 파이까지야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 상태에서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의 범위만 쓰셔야죠. 겹치는 거 찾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일 사분면은 당연히 없고요. 그죠? 삼 사분면에 해당하는 것만 쓰시면 되겠죠? 삼 사분면 각은 얼마입니까? 이분의 삼 파이부터, 어, 아니죠. 파이부터죠. 삼 사분면이니까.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가 되겠죠. 그래서 얘네 둘이 교집합한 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얼마예요? 얘는 이제 요거 분모 맞춰보기 위해서 해보면 사분의 사 파이보다 크고 사분의 육 파이보다 작죠? 그래서 둘이 교집합하면 수직선 그려보시면 되거든요. 자, 수직선 그리니까 어, 사분의 사 파이부터 쭉 와서 사분의 육 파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위에 거는 사분의 오 파이니까 여기가 사분의 오 파이겠죠? 그래서 사분의 칠 파이까지니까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칠 파이. 자, 그렇게 되면 두 개 겹치는 부분이니까 여기라서 답은 뭐 이거랑 이거가 되겠네요. 이렇게 사분의 오하고 사분의 육이 되겠습니다. 더하면 사분의 십일 파이가 되겠네요. 자, 됐습니까? 음. 됐죠? 자, 그래프 그리실 수 있어야 돼요. 이거 자연스럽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안 그려지면 요거 그릴 수 있게끔 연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됐죠? 자, 넘어갈게요. 자, 이백팔 번. 자, 이백팔 번은 이렇게 있는데 이것이 서로 다른 세 실근 육분의 파이하고 알파하고 베타를 갖는데요. 야, 이거는 일단, 일단 이거는 다 제껴놓고, 다 제껴놓고 이 방정식의 근이 이거라고 얘기했지. 그치? 근을 줬잖아. 근을 줬잖아. 그리고 여기 미지수 들어있잖아. 그럼 뭐 해야 되는 거야? 대입해야지. 대입. 이거는 했어야지. 쫄지 마. 방정식 나왔잖아. 근 줬잖아. 대입해야지. 그럼 무조건 무슨 값 나올 수밖에 없어. 무조건 A 나올 수밖에 없지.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럼 육분의 파이 대입했더니 이에다가 이분의 루트 삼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a에다가 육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일 될 거고, 마이너스 일은 영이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넘어가니까 이분의 일 a가 되고 얘를 다 넘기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서 a 값은 마이너스 일이구나까지 정리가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코사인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인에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라고 이렇게 해놓고 시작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얘 같은 경우 얼마입니까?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넘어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일이고 이고 일이고 일이니까 마이너스가 여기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sin x가 얼마가 될 때하고 마이너스 일이 될 때하고 sin x가 이분의 일이 될 때하고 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겠네요. 요거 정리하라는 얘기가 됐죠, 이제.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찾으면 돼요. sin x 그래프 그려요. sin x 그려서 이렇게 이 파이까지가 있죠? 이 파이 그리고 문제에서 야, 나 마이너스 일이 될 건데? 이렇게 해갖고 여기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 <coughs> 아, 이분의 삼 파이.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될, 나 이분의 일 될 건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얼마? 육분의 파이. 됐죠? 그걸 대칭성에 의해서 요게 육분의 파이니까 요것도 육분의 파이. 그래서 여기도 육분의 오 파이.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개. <coughs> 자, 끝났죠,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 하나, 뭐 둘이 어차피 곱할 거니까 육분의 파이 빼고 얘네들이 알파, 베타 되겠네요. 자, 됐습니까? 그대로죠? 아, 그대로라는 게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거. 근데 이거 봐봐. 살짝 바꿨잖아. <laughs> 살짝 바꿨잖아. 살짝. 여기 미지수 주고 싶어서. 근데 이거 대입 못해서 A 못 구한 사람들은 조금만, 조금만 신경 쓰라고. 오케이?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자, 이백십오 번.
자, 일단은 이백십오 번의 저 사인을 보면서 다 같이 외칠 게 있죠. 자, 뭐를 외치셔야 됩니까? 주기! 주기 외쳐야 되겠죠? 주기가 바뀌었으니까. 주기 얼마예요? 여기 이 파이를 갖다가 육 파이로 나눈 거. 그래서 삼분의 일이 주기가 되겠네요. 주기는 삼분의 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하고 만나는 모든 점의 개수 그랬으니까 자, 이제 그래프 그려보셔야죠. 자, 그래프를 그리는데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여기가 삼분의 일이죠. 여기는 삼분의 이죠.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뭐 더 그려지면 더 그려지겠죠. 자, 최대값 얼마입니까? 최대값 얼마야? 그렇지, 이. 박수 한번 쳐줘. 하, 오늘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래프 그리는 거 성질 싹 다 외워가지고 백지 테스트 봤는데 했거든. 음, 보이는 거야, 이제. 그지? 보이지? 보이지? 크, 할렐루야. 아멘 한번 해, 빨리. 어, 안 해? 불교야? 어. <laughs> 왜 안 해, 근데? 자, 외우면 보이는 거예요, 외우면. 자, 됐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아, 물론 이쪽도 이렇게 그려졌겠죠. 이제 필요하면 더 그리도록 합시다. 물론 필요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그릴 건데 얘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요. 근데 얘를 보다시피 이쪽 위쪽에 그림이 그려지면 절대로 교점이 나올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 포인트를 주냐면 언제 이가 되는지에 포인트를 두셔야죠. 왜? 이까지에서 만날 거니까. 이까지에서만 만날 거니까. 그래서 이가 언제 나오지? 라고 하면 x값이 언제일 때 이가 나오니? 언제일 때 이가 나와? 삼일 때 이가 나오네. 그래서 삼가 이제 일인데? 이제 일인데? 이렇게 몇 세트가 필요한 거야? 세 세트가 필요한 거야. 그지? 근데 어쨌든 뭐 이렇게 세 세트면은 뭐, 자, 이제 이렇게 그리는 거지. 하나, 둘, 셋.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요게 이다, 그지? 요게 이고, 어, 하나, 둘, 셋 하고 요게 삼인 거야, 이제. 됐지? 그럼 이렇게 삼이 되는 거니까 결국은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삼이 돼서 여기가 이렇게 되고 요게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를 여기서부터 쫙 이제 잇겠지. 자, 저기, 여기, 여기 지나야 되는 거야. 삼 콤마 이 지나는 거니까. 자, 간다. 쭉! 이렇게 된다고. 직선이야? 누가 봐도 직선이야? 응, 직선이야. <laughs> 직선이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개.
얘 원점 대칭이지, 직선. 그러면 원점 대칭인데 사인도 무슨 대칭이야? 사인도 원점 대칭일 거 아니야. 그럼 똑같이 그려지겠네. 그러니까 열일곱 개가 몇 개? 두 개. 그리고 가운데 원점 하나 만나지. 이거 안 셌거든, 아까? 그래서 한 개. 이렇게 됐나. 자, 일단 여기까지 됐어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좀 시각화 시켜서 보여드린 거예요. 시각화 시켜서 보여드렸다는 얘기는 그래프 두 개를 같이 그리는 게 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어, 내가 그냥 말로만 설명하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일단은 다 그려드린 거고요. 이거 여기까지 안 그리고 할 수 있는지 먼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잘 보세요. 그러면 안 그리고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 사인은 뭐가 존재하니까? 주기가 존재하니까 주기를 이용하자 이거지. 봐봐. 조금 아까 그릴 때 만약에 여기까지 딱 그렸다 치자. 한 주기가 될 때 만나는 거 몇 개야? 두 개씩 만나는 거 보여? 한 주기 끝날 때 두 개씩 만나는 거 보여? 당연하지. 얘네들이 반복이 되니까 두 개씩 만날 수밖에 없는 거야. 아, 그러네. 두 개씩 만나네. 두 개씩 만나네. 그러면 삼분의 일이잖아. 그 삼분의 일인데 삼이 되고 싶다며. 몇 세트 가겠어? 아홉 세트 가겠지. 그지? 구 곱해야 삼이 되니까. 아, <laughs> 이렇게 된 거야. 아홉 세트 간 거야? 그냥 간 거야, 이렇게. 갔잖아. 근데 아까 원점 헷갈리면 안 되잖아. 그지? 일단은 두자. 그럼 원점 대칭이니까 저쪽에도 이제 반대편에도 있다 이거지. 원점 두 번 셌네, 이렇게 되면. 반대편 원점도 셌을 거니까 하나 더 빼줘. 이게 맞는 거라고, 이게. 맞아요? 어, 이해됐어요? 어, 아니면은 뭐 나는 이에다가 아홉 세트 맞고요. 그 다음에 원점 한번 빼주고 할래요? 그럼 원점 한번 빼주고 시작하시면 되죠. 원점 한번 빼주고 그 다음에 반대편 원점 대칭 두 개 해주고 그 다음에 원점 한 개 넣을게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원점을 나중에 넣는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이제 사인의 주기를 이용해서 얘네들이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지금 이제 두 개씩밖에 못 만난다라는 걸 이제 얘기한 겁니다. 근데 이걸 그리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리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뭐가 잘못된 거냐면 그릴 줄 아는데 안 그린 게 잘못된 거야. 이거 혼나야 돼. 알겠지? 어? 책을 옆으로 눕혀서라도 그려야 될 거냐? 어, 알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 자, 됐어요. 그리고 이거 이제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예요? 아, 얘가 이를 넘어가면 더 이상 만나지 않네. 더 이상 만나지 않네. 이 밑에서 만날 거니까 그럼 결국은 언제 이가 되는지 세야 되겠네. 이제 이렇게 돼야 된다고. 오케이? 언제 이가 돼야 되는지 세야 되겠네. 이렇게 돼요. 자, 됐어요. 넘어갑니다. 자, 다음. 이백십칠 번. 자, 이번에는 사인을 절대값이었어요. 사인 절대값이었으니까 뭐 한 겁니까? 접어?
올린 거예요. 접어 올려가지고 얼마보다 작은 거 찾는 거예요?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거 찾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사인하고 코사인을 곱했더니 양수예요. 그럼 이거 동시에 양수를 내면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거나, 그죠? 그럼 둘 다 양수면 몇 사분면이에요? 일 사분면이죠. 둘 다 양수를 내면. 둘 다 음수를 내면 몇 사분면이에요? 얼사탄코! 그러니까 삼 사분면이 되겠죠. <laughs> 아, 현타 온다. 자, 이렇게. 일하고 삼이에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 갖고 놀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인 그래프 그리면 되죠. 사인 그래프를 그리는데 어떻게 그리면 됩니까? 아, 접어 올리면 되죠. 접어 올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별로야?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이 파이예요. 사실 그, 더 안 그려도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그리면 되죠? 이분의 일을 그리면 뭐 이렇게 그렸다 칩시다. 이렇게 되면 여기도 나오고, 이, 아, 이 작은 쪽이구나. 작은 쪽이니까 또 꼬불꼬불 해야 되겠네요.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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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같이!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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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같이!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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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줘라. 아까도 했는데 한번 해줘. 좀 이따 한번 더 해줘. 나오면 음, 몇 명이나 하나 보자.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이거보다 작은 쪽 보는 거니까 이제 여기 찾으면 되잖아요. 여기 얼마야? 어, 삼, 육분의 파이죠? 어, 육분의 파이하고 여기 육분의 오 파이죠? 왜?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똑같을 거 아니야. 그지? 여기 똑같을 거 아니야. 여기 얼마야? 여기 육분의 칠 파이지? 여기 얼마야? 육분의 십일 파이가 되겠지. 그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랬더니 이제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만 찾으려며. 일 사분면은 여기가 일 사분면이다. 그지? 영부터 육분의 파이니까. 이거 일 사분면. 그 다음에 삼 사분면 어디야? 삼 사분면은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잖아. 그지? 그럼 파이가 여기가 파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하고가 답이 되겠네. 그러면 이제 답 써보면 영부터 어, x인가요? 어, x가 육분의 파이까지 하나, 그 다음에 파이부터 육분의 칠 파이까지 하나, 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a니까 a가 육분의 일이죠? b는 일이죠? c는 육분의 칠이죠? 이렇게 되겠네요. 자, 됐어요. 결국 방정식 부등식 그냥 푸는 거죠. 음. 자, 넘어갈게요. 십구 번. 십구 번은 이제 보자마자 한마디 해줘야죠.
사인을 뭐로 바꿉니까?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꾸자. 이거 해줘야죠. 왜? 나머지 다 코사인이니까. 그죠? 코사인 바꿉시다. 자, 그러면 코사인 제곱에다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에 삼 코사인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가 되고 이 코사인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코사인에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가 되죠. 일, 이고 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그러면 코사인 값이 자, 코사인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 코사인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고 또는 코사인이 이보다 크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코사인이 이보다 큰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코사인은 커봤자 얼마니까? 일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답이 없는 거죠. 이것만 찾으시면 되죠. 됐죠? 설마 이거 얼마인지 몰라서 그래서 질문한 건 아니죠? 아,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마. 어. 매년 봅니다. 자, 그래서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거고 이 파이까지 맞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오늘 벌써 두 번째 나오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하시면 돼요? 작은 거니까 밑에 쪽이죠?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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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 찾고 여기 찾고 하셔야 되겠죠? 음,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찾기 위해서 어디로 간다고? 이분의 일 가야 된다 그랬지? 이분의 일 이렇게 가니까 여기가 몇 분의 파이입니까? 여기가 삼분의 파이가 되겠죠. 원점에서부터 거리 얼마입니까? 원점에서부터 삼분의 파이 맞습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가 가운데가 파이니까 여기 대칭성에 의해서 여기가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삼분의 파이를 더하니까 삼분의 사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x값인가요? x값이 결국은 삼분의 이 파이부터 삼분의 사 파이야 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그럼 뒤에서 앞에 거 빼면 되겠죠? 자, 됐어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one step입니다. 자, 잠깐 정리하는 동안 오답하세요.